아, 이래서 난 아까 옆에 세 명을 하길래 수학원인 줄 알았어.
되게 신기한데? 어. 어, 나도 뭐, 오.
카타입니다. 비가 생각보다 그치기 시작했어.
어, 뭐야, 씨.
몰랐어? 오!
나방인 거야?
나방 존나 아파요.
이게 끝에 하지 마. 끝에가 더 미끄러워.
아니, 끝에 안 한 거였어.
어.
여기였는데 여 다리를 여기를 찝었는데 여기서 갑자기 팍 미끄러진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더 미끄러워, 여기가.
개 아파요.
진짜 캐리어에 걸리거나 그런 건 아니었지?
모르겠어. 너무 순식간에 넘어져서. 엉덩이 뼈가 너무 아픔. <laughs> 손도 찧었음. 매우 엉덩이 아픔.
오씨, 와씨.
캐리어도 이상함. 아, 진짜 개 아프다. 눈물 맺혔으면. 와, 진짜 너무 아파서 간만에 울었네. 손에도 멍들었어. 그새 멍들었어.
여기 맞지?
어, 그새 여기 손에 멍들은 거 알아? 손톱으로 팍 찧었는데.
아프겠다, 손.
<laughs> 아, 안 돼. 여러분들 주무세요. 오. 첫날이 운이 안 좋았던 거네.
첫날에?
첫날에 넘어진 게 상당히 아파요. 더 아프면 병원 갈 거예요. 가보자. 예?
For the hostel or
아, 이. 어. 엉덩이가 부었어. 두 배. 급하게 지엘엔 가입하는 중.
저쪽으로 건너서 저쪽으로 가는 거야.
아. 어.
여기서 건널 거야.
매우 매우 아파요. 걷는데 조금 힘드네요.
그래서 그렇구나.
전차도 하이브리드로 많이 나와. 이게 아니야?
어, 그러네.
이천이십칠.
바이토이.
아.
날도 맑았으면 되게 예뻤겠다. 부분 잘라야겠다 이거.
왜?
너의 표정이 다 드러났어. 오, 대박 대박.
그나마 다행인 거 뭔지 알아? 무릎도 아프고 엉덩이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총체적 난국입니다. 일단 네. 아, 허리야. 이것도 신기해. <laughs> 맞짱과 함께. 마지막 날은 날씨가 또 갑자기 좋아졌네.
집 나가서 개고생하는 주영씨. 돈도 많이 깨졌다. 에휴.
게요. 환승할 때 밖에 나가면 안 된대요.
You fall down the stair, right?
Yes.
Like any broken?
그리고 휠체어를 탔어요. 시선이 낮으니까 신기하네요.
이따가 미끄럼틀 올라가줄게.
<laughs> 놓으려고?
어, 미끄럼틀 태워줄게.
구경을 해봅시다. 팟타이도 버거킹도 있어요.
버거킹 저쪽에 있고 이쪽은 바고. 해봤자 이런 핑거푸드가 제일 편하지.
그치? 근데 어차피 우리는 그냥 피자 먹으니까.
어, 누, 그러면은 누가 먼저 뽑을지를 혹시 누, 약자 약자 우선.
네. 어, 예, 예. 네.
네, 약자 약자 팀 그래 두 약간 두 명은 것 같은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두리안 맛이 걸리기를.
어, 예?
준비하실 생각을.
어!
어, 이거는 노말 몽키 맛.
어! 아싸!
아, 아쉽다.
아, 봤죠?
어, 어, 아싸!
아, 어, 이 커플 안 되겠네.
어? 어! 어!
이게 현지픽이라서 이걸로 샀어요. 이 브랜드 차이래요. 누가 만들었느냐에 따라 다른데 이게 제일 괜찮다 해서 요거 하나 사봤습니다. 먹어도 되던데? 아까 어떤 분 사셨던데?
아, 그래?
응.
뭐지?
듀티 프리. 어.
아, 아까도 듀티 프리 아니야, 어차피?
그니까.
세제 어, 얼굴.
립스틱 아니야? 너 비둘기지? 쟤 뛰는 거 뭐 왜 저래?
그때 잘 웃었잖아, 근데.
재밌긴 했어.
그 의미 없어지는 거 아니야?
그니까. 어, 이렇게 타는 거구나. 가자. 그러겠지? 아니, 내가 일어나서 가야 될걸? 아, 오케이. 아. 아, 실례, 실례합니다. 제일 첫 번째로. 우와! 아.
일단은 가는 동안은 아무것도 안 할 거잖아.
여기가 찐또백이네.
음, 여기가 조금 더 좋다.
찍어, 찍어야지. 오.
너 짠해? 뭐 시키려고?
어, 나 시켰어, 이미.
아, 그래? 어.
มี pink coral มีมี pink coral ด้วยใช่ไหมพี่